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2022년 임인년 벌써 1월이 지났고 2월 닭띠님들 1월에 이어서 흐름과 변화를 보겠습니다. 행운의 컬러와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적인 카드로 닭띠님들의 2월 1월에 이어 그 흐름과 변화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겠습니다. 네, 닭띠님들 2월 행운의 컬러는 노란 컬러입니다. 노란 컬러 참 예쁘지 않습니까? 개나리같이 순수하고 아이같이 영롱한 그런 행운의 컬러 노란 컬러이고요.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로는 행운의 메시지는 아마도 내 느낌과 내 생각, 내 어떤 판단력, 내 촉대로 어떤 결정하고 선택하라는 겁니다. 예. 어떤 거를 선택하고 판단하고 결정할 일이 있을 때 아마 2월에는 닭띠님들의 어떤 그 예측, 어떤 촉, 예감이 분명히 집중력이 좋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택하고 결정하고 판단할 일이 있을 때는 내 생각, 내 느낌, 내 판단대로 결정하고 선택하면 아마 99.9% 후회하지 않는 그런 선택을 하신다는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로는 내 능력이 완벽하게 내적 외적 능력이 되지만 더 완벽하게 능력을 갖추라고 합니다. 미흡한 능력이 없는지, 내가 좀 뭔가 이렇게 부족한 게 없는지 나의 능력을 완벽하게 다지고 보완하고 살피는 그런 2월이 되시라고 하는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현재 나의 능력은 완벽하지만 그래도 재충전, 재정비, 좀 더 업그레이드해서 내 능력을 좀 더 완벽하게 완벽하게 100% 다지라는 닭띠님들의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그럼 추가적인 카드를 보겠습니다.
네, 첫 카드는 Six of Wands 카드는 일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한 2월이 되시겠다고 합니다. 네, 일에 있어서 남들도 나를 인정해주고 나도 내 자신에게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함을 느낀다라는 거죠. 네, 성취욕이죠. 네, 일에 있어서 어떤 성취욕, 만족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당당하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주위에서도 나가 하고 있는 일에 있어서 당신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라고 이렇게 축하해주고 배려해주고 인정해주는 그런 2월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마법사 카드입니다. 이 마법사 카드는 내가 무언가 그동안 준비해온 거가 있을 겁니다. 닭띠님들이. 예, 준비해온 거가 있던 분들은 과감하게 망설이지 말고 출발을 하시라는 거죠. 예, 과감하게 출발을 하고 스타트 했을 때 그게 나에게 행운과 어떤 희망과 어떤 나의 성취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거죠. 걱정하지 말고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은 이제 내 느낌대로, 내 촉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내 마음대로 내가 밀어붙여서 앞으로 나가라는 겁니다. 예, 세 번째 메시지 Eight of Wands 카드. 그동안 나 혼자만의 있었다면, 예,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고 나와 함께 소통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면 아마 2월에는 나랑 같이 소통할 수 있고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고 나도 상대에게 같이 서로서로 윈윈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친구입니다. 동료이자 친구인 좋은 파트너가 내 옆에 현재 있거나 아니면 나타날 수 있다라는, 예, 행복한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혼자보다는 그래도 둘이가 낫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번째 메시지는 Seven of Wands 카드, 시기 질투. 예, 누군가를 두고 닭띠님들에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을, 예, 많이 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목감기, 감기가 심해가지고요. 네. 그래서 누군가 나를 두고 닭띠님들을 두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막 그런 상황이 나에게 벌어질 겁니다. 예, 샘내고 부정적인 어떤 흐름으로 나를 이끌 수 있는 주위 사람들이 많다면은 내가 무시하라는 거죠. 거기에 동요해서 내가 거기에 휩쓸리면 안 됩니다. 무시하세요. 그냥 너는 너대로 그렇게 너네들은 그렇게 시기 질투나 하고 살고 나는 내가 원하는 바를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앞으로 진취적으로 나갈 거다라고 나에게 체면을 거는 거죠. 예, 흔들리지 않는 2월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카드는 Four of Pentacle 카드는 집착하지 말라는 거죠. 예, 내가 만약에 사람에게 집착을 하고 있다, 돈에 집착을 하고 있다, 물건에 어떤 그 대상에 내가 집착을 하고 있는 부분이 계신다면 집착을 하지 마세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집착하는 그 부분은 현재는 내 거가 아닌 것 같아도, 예, 시간이 지나면 그 모든 거는 다 내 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집착하는 그 부분 대상은 다 내 거가 될 수 있으니까 사람을 내 거라고 하면 안 되겠지만, 네, 어쨌든 우리, 예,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다 내 거입니다. 집착하지 마세요. 집착하면 굉장히 피곤하지 않습니까? 나만 피곤한 게 아니라 상대도 피곤합니다. 집착하지 않는 2월 닭띠님들 되시고, 내가 집착하는 그 지금 부분들은 이후에 다 내 거가 될 거라는 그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의 촉, 나의 예감, 나의 예지력, 직감력, 판단력을 믿고 예, 2월에도 희망차고 마법같이 내가 마법을 부릴 수 있고 나의 능력을 인정받고 예, 또 내 주위에 내가 좋은 사람이 생긴다고 합니다. 내 편이죠. 예, 나랑 소통이 될 수 있는 내 편이 생긴다는 건데, 단 지금 부정적인 거는 누군가가 질투하고 시기하고 샘내고 부정적인 흐름으로 그러는 거는 닭띠님들의 어떤 그동안의 어떤 힘들었던 일이 벗어나서 이제 희망의 길로 달리는 겁니다. 뭔가 잘 될 것 같고 뭔가 이제 희망이 보이기 때문에 주위에서 시기, 질투, 샘내고 부정적인 어떤 흐름들을 나를 방해를 하는 요소들이 많을 겁니다. 거기에 동요하지 마십시오. 예, 그동안 힘들었지 않습니까? 예, 힘들었던 만큼 나는 지금 이성과 냉정을 예, 판단해서 예, 분명하게 냉철한 2월을 보내시면 아마 한 달 한 달 갈수록 닭띠님들에게는 희망과 원하는 바들이 다 성취될 수 있는 네, 그런 2월 한 달이 되신다고 합니다. 네, 이리스 두 손 모아서 매일매일 108배 하는 기도로 모든 닭띠님들 예, 원하고 바라고 가정의 화목과 예, 현 상황에 처해져 있는 모든 현실이 예, 그리고 2022년 임인년 네, 바라는 일들 예, 다 이루어지고 소원 성취될 수 있도록 이리스 108배로 매일매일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